이게 우리 동네에 붙어있는 포스터인데요. 여기 주민들은 이제 쓰레기 어떻게 버려라 뭐 이런 거 안내해 주는 거지. 우리 생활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공공생활 시스템이 쓰레기 배출인 것 같아. 이거 없으면 진짜 안 돼. 큰일 나요. 상상도 할 수 없다 진짜. 시골이면 뭐 어디 공터 가져가서 태우기라도 한다? 불법인가 요즘에? 나 어릴 땐 됐거든요. 너무 옛날 얘긴가? 뭐 암튼 그래, 시골도 안 된다면은 훨씬 인구 밀집도가 높은 도시는 더 할 거 아니야. 쓰레기가 하루라도 처리되지 않는다고 생각해봐요. 진짜 이거는 대혼돈의 멀티버스가 열리는 거야 그날. 너무 당연해가지고 그동안 우리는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볼 필요가 없었어. 근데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거를 세계에서 제일 잘하기도 해. 일반 가정집에서도 우리 같은 사람들, 여러분이나 나나 쓰레기 배출 되게 잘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떤 쓰레기가 재활용되고 안 되고 페트병은 라벨을 떼야만 재활용이 되고 상식으로 알고 있어. 상식이 뭐야? 사회 구성원이 당연하게 생각해 그걸 공유하는 가치관, 이해력, 판단력, 사리 분별 이런 걸 말하죠. 모두가 비슷한 수준의 생각을 갖고 있는 그거를 상식, 아 이거 위험해. 그걸 상식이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재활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씨팔 알고 보면 또 모두라고 할 수도 없어. 비상식적인 새끼들이 일루미나티처럼 주변에 존나 숨어 있어요. 아무리 개개인이 분리수거 잘하고 나라에서 처리 잘해주면 뭐해. 무단 투기하는 새끼들이 그거 다 까먹어. 길 가다가 뭐 쭈쭈바 꼬다리 버리는 정도? 이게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이 무단 투기의 세계가 또 알아보면은 심오하고 사이즈도 큽니다. 불법 폐수 방류 이런 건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잖아. 야, 트럭을 버려. 막 포크레인을 버려. 그냥 시골 가는 고속도로 뭐 다리 밑이나 뭐 이런 데다가 포크레인을 갖다 두고 째는 거야. 포크레인을 무단 투기해요. 일반인도 소파나 침대 이런 거 많이 한다고. 그 중에 제일 심한 건 담배꽁초겠죠. 몇 년 전에 서울에 물난리 났을 때 이 담배꽁초 때문에 하수도 막혀서 도로에 물 찬 데 되게 많았잖아. 담배꽁초 무단 투기가 우리나라에서 지금 처리하기 제일 어렵대요. 이 새끼들 크기가 작아. 되게 작아. 근데 양이 또 많아. 지자체에서 수거 보상 제도도 만들었다가 포기했어요. 개인이 수거해서 갖고 오면은 그만큼 뭐 무게 재서 돈 주겠다. 안 됐어. 포기했어. 하루에 무단 투기로 버려지는 이 담배꽁초가 천이백만 개 정도 된대. 우리나라에서요. 하루 판매량의 칠 퍼센트가 길에 버려진다는 거지. 이거는 지금 인식이 바뀌지 않는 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담배꽁초 무단 투기가 가장 난제고, 일본은 어떠냐? 여기는 우리보다 분리수거 더 잘해요. 애초에 벌금도 존나 세. 최대 일억에 실형까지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나라도 무단 투기하는 새끼가 뭐 없겠냐? 자주 버려지는 게 캔이라고 하더라고. 우리나라 담배꽁초 같이는 아니고 그나마 많이 버려지는 게 캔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맥주인데 이런 식으로 캔을 많이 버린대 몰래. 이게 또 하필 자판기 앞에 버린 거야. 근데 이 새끼들은 무슨 쓰레기 무단 투기도 이렇게 공손하냐? 지진을 많이 겪으면서 일본이 자연재해 대비해 캔으로 만든 음식의 필요성을 느낀 거죠. 그래서 통조림도 많이 만들고 그랬던 거야. 그럼 당연히 뭐 버려지는 쓰레기도 캔 종류가 많아지는 거겠죠. 근데 보통 우리가 캔 버릴 때 빈 캔만 버려? 씨발 이 안에 꼭 담배꽁초가 들어있다고. 별별 거 다 넣어서 버려요, 이 안에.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불법 투기된 캔을 수거하다 시작된 일본 사건을 알아볼 겁니다. 이게 또 그냥 캔이 아니고 말통 캔이에요. 우리가 약수터 갈 때 그 물통 들고 가는 거 있죠. 그 정도의 물통이나 기름통, 보통 이걸 말통이라고 하잖아. 이걸 알루미늄으로 만들면 말통 캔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발견된 장소가 여기예요. 이천십일 년 팔월 십사일 오사카시의 텐노라는 지역 주택입니다. 공원에서 아침 청소하는 남자가 이 자리에서 십팔 리터짜리 사각형 말통 캔을 발견했어. 그게 이겁니다. 실제로 발견한 거. 여기 적혀있는 거 검색해보니까 설탕물 같은 건가 봐, 이게 통이. 이런 게 오후에 이 공원 주차장에서 또 발견됐고요. 다음날 아침엔 처음에 발견된 그 건물, 빌라였거든. 근처 쓰레기 모으는 데서 또 하나가 발견된 거야. 연달아 이 말통캔 똑같은 게 세 개가 무단 투기 된 거지. 이거 이제 뭐 처리해야 되잖아요, 지자체에서. 수거해가지고 안에 내용물 비워야 하니까 열어봤지. 아, 씨발. 첫 번째 캔에서 사람 머리랑 발목이 나왔어. 두 번째 캔에는 손목, 세 번째 캔에는 왼쪽 발목이 들어있습니다. 토막살인이 일어난 거야. 신원부터 알아야 하니까 감식했죠. 아, 이게 한 명이 아니네. 일부만 나온 겁니다. 근데 두 명을 죽여서 토막내고 섞어가지고 버린 것 같더라고. 그리고 이 두 명은 모자 관계였어요. 그럼 이 집 남편, 아빠인 사람을 의심해봐야겠죠? 그게 이 남자입니다. 쉰일곱 살에 후지모리 야스타카라는 사람인데 조회해보니까 오 년 전인 이천육 년 아내랑 아들이 실종됐다는 신고를 해놨었더라고. 여기가 살던 집이거든요. 말통캔 세 개가 다 이 집 근처에서 발견된 거예요. 이러면 의심을 안 할 수가 있냐? 그래서 세 달 만에 체포됐는데 체포의 근거는 뭐냐 또. 오 년 전인 이천육 년 아내가 아들 대학 등록금이 부족해서 보험을 해지하려고 은행에 갔었대. 근데 해지가 돼 있네 이미. 삼 년 전에 남편이 지 대출금 갚으려고 몰래 해지해서 쓴 거야.
이걸 안날 아내랑 아들이 야스타카에게 따지면서 막 말싸움을 했는데 이때 감정이 과해지면서 자기도 모르게 살해했다는 거지. 검사의 기소 내용을 보면은 야스타카가 아들과 몸싸움까지 있었다고 했거든. 그래도 등록금 때문에 아빠랑 자식이 씨발 치고받다가 살인나는 게 좀 너무 극단적이지 않아요? 대출을 왜 받았는지 알면 또 그럴만해. 애초에 보험이 이게 애 학비로 모으던 저축성 보험이었던 겁니다. 근데 씨발 야스타카가 도박하다 빚진 거야. 이거 갚으려고 은행 대출을 받았는데 이 대출금도 결국은 갚아야 하니까 또 돈이 필요하잖아. 돌려막고 돌려막고 하다 안 되니까 보험을 해지한 거죠. 그래놓고 지가 아내랑 자식 사라졌다고 실종 신고까지 했던 거고. 결국 시신 밝혀지면서 이천십삼 년 칠월 십칠일 재판이 열려요. 법원은 피고인의 범행 수법이 살해를 숨기기 위해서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합리적인 설명이 안 된다고 가족 살해를 인정했어. 죽인 건 맞아. 그럼 이제 형량을 정해야 되니까 이 과정도 중요하단 말이야. 무슨 의도로 죽인 거냐? 이게 우발적이냐 계획적이냐야? 아들이 먼저 죽일 생각으로 달려든 걸 아빠가 방어하다 죽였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아들이 엄마를 죽인 건데 그걸 알게 된 아빠가 아들과 싸우다 죽였을 수도 있고, 이런 걸 따지는 거야. 근데 말을 들어볼 사람이 야스타카 말고는 없잖아요, 아무도. 그래서 상황을 백 퍼센트 확신할 수가 없는 거죠. 시신도 오 년이나 지나서 발견된 거고, 야스타카의 자백도 중요하지만 중복 확인이 안 돼요. 다 믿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야스타카에게 유리한 상황이 나오더라도 밝혀진 사실로만 객관적으로 사건을 봐야 했던 거예요. 일단 아내와 아들은 야스타카가 아니라면 살해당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지 자백도 있어가지고 야스타카가 죽인 건 확실해. 아들은 몸싸움도 했다잖아. 몸에 폭행당한 상처가 있었거든요. 때리고 죽였기 때문에 계획성은 안 보이지만 최소한 폭행 순간엔 죽일 생각이 있던 것 같아. 아내는 근데 상해치사만 적용되면서 야스타카는 사형이 아니라 징역 이십팔 년형을 받게 됩니다. 이거 항소했는데 기각됐어요. 이 새끼도 법원이 생각을 바꿀 정도의 단서는 없는 거죠. 이렇게 종결됐는데 사건이 짧죠? 단서가 별로 없으니까 이 재판 과정에서 다툼의 여지도 적었던 거야. 열 개의 정황이 나왔으면은 열 가지 공격과 방어가 생기는 건데 너무 적어. 그래서 그래. 시신도 오 년 만에 토막 나가지고 발견됐으니 단서가 있겠냐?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은 아직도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몇 군데 있어요. 이걸 또 알아보자고. 자, 죽은 아내랑 아들이야. 미츠요 노부아키. 일단 법원은 야스타카의 자백이 있었고 혐의가 충분해도 오 년 전 사건이라 살인과 살의를 입증할 증거가 없기 때문에 범행 동기를 불명으로 처리했어요. 이 부분에서 일단 말이 많은 거죠. 야스타카가 아내 살인을 인정하지 않은 거야. 이러면 복잡해지는 거라고. 아들은 살해했는데 아내는 아니라면 또 다른 사건이 존재한다는 거잖아. 근데 정작 시신은 아들, 아내를 같이 버렸잖아, 야스타카가. 애초에 지가 실종신고도 동시에 했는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걸. 동기는 불명일 수도 있겠지만 아내는 안 죽였다는 말이 이게 설득력이 있습니까? 사람을 죽인 이상 당사자 주둥바리에서 나오는 말은 이게 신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 말이라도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회사 사람들은 야스타카가 맨날 술 냄새 나는 채로 회사에 왔고 지각과 조퇴가 많은 불성실한 사람이래. 근데 또 성실하진 않지만 솔직해서 거짓말은 절대 안 한다는 거야. 거짓말 안 한다는 걸 어떻게 보증할진 모르겠지만 야스타카가 평소에 회사에서 그랬대. 자기는 가족 죽이는 사람은 절대 용서할 수 없다. 뭐 이런 말을 떠들고 다녔다는 거지. 그리고 자기 아들 자랑스럽다 칭찬을 하도 해서 부러워했대요. 이 집 아들 대단한가 보다 싶어서. 그러니까 야스타카는 뭐 알려진 대로라면 가족의 애정이 많은 사람이었다 정도. 그래서 경찰은 야스타카가 자기 도박빚 갚으려고 돌려막기 하다 아들 등록금을 써버린 건 맞는데 가족이 야스타카에게 너무 극단적으로 따지면서 몰아세우니까 순간 화가 나서 폭행하다 우발적으로 살해를 한 거래. 이게 맞냐? 좀 억지 아니야? 야스타카가 무죄라는 게 아니라 너무 이거 끼워 맞추기식 추정을 하니까 지금 당장 완전히 밝힐 수는 없겠지만 실제 내막은 조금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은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창가학회라는 사이비 종교 관련설도 나왔는데 뭐 일본에 꽤 알려진 사이비 종교라 그래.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뭐 당연히 근거는 없지. 그래서 새로운 사실이 또 밝혀집니다. 일단 이 사람이 야스타카야. 많이 늙었죠. 재판 끝나고 한참 뒤에 사진 같은데 여기까지는 사실 야스타카가 자백했다고 주장하는 검사의 말이었습니다. 재판에서 검사가 주장한 내용인 거예요. 그럼 야스타카에게도 직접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은 경찰에 자기가 아내만이 아니라 아들도 살해했다고 자백한 적이 없대. 사건이 이천육 년에 일어난 건 맞아. 사월 십일 밤 집에 들어와 보니 아들이 이불 속에 죽어 있었고 아내는 욕실에서 손목을 그은 채 죽어 있었다는 거야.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같은 날 동시에 엄마랑 아들이 죽었어요. 그럼 씨발 말통캔에 토막내서 유기한 건 왜 그랬냐?
여기엔 둘째 아들이 있습니다, 이 집에. 근데 얘가 수학여행 간 사이에 이게 일어난 일이에요. 집에 둘째가 오면 충격받겠지. 그래서 아빠가 둘째 아들 엄마랑 형 죽은 거 알면은 충격받을까봐 알리고 싶지 않아서 시신을 유기한 거래. 이게 이해가 되냐, 이게? 이게 사실이라도 가족 시신을 자기가 토막내 깡통에 담아버리는 게 이게 제정신머리냐고요. 애 오기 전에 그냥 경찰 신고하고 시신 수습하면 되는 거잖아. 왜 이렇게까지 해, 왜? 믿기 힘들지만 이러면 실종 신고한 건 또 이유가 돼요. 납득이 된다고. 실제로 오 년간 둘째는 엄마랑 형이 가출한 줄 알았어. 근데 이때 아빠 체포되면서 사망 사실을 안 건데 아빠가 나 없는 동안 엄마랑 아들 죽이고 뭐 시신 토막내서 유기했다. 이거를 갑자기 들으면은 바로 믿기가 힘들잖아요. 아니 뭐야, 아빠가 엄마랑 형 죽였다고? 왜, 어째서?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될 거 아니야. 정상적인 가정에서 이런 게 한 번에 납득이 되겠어요? 보통은 인지부조화 오고 경찰이 막 결정적인 증거라도 보여줘야 믿지 않겠냐고 사람이. 근데 이 둘째는 얘기 듣자마자 아빠가 그럴 만한 사람이었다고 생각하는 건지 한 번에 받아들였대. 그럼 여기서 또 이상한 게 아내와 아들은 이천육 년 사월에 사망했는데 말통캔은 어떻게 오 년간 발견되고 있지 않았냐는 거죠. 야스타카가 자기 일하던 회사 창고에 보관해두고 있었대요. 자기 회사도 아니야. 이 캔도 회사 창고에 있던 물건이고 야스타카는 안 죽였다면서 시신 토막낸 건 다 말해요. 집에서 자기가 토막냈고 회사 창고로 옮겨서 거기서 더 작게 토막낸 다음 말통캔 네 개에 나눠 담았다는 거지. 이 말통캔을 다시 종이상자에 담아서 삼 년간 보관했고 회사 퇴직할 때 집에 가져왔다가 이 년 뒤에 버린 거래. 그때 집 주변에 하나씩 나눠 버렸다는 거야. 근데 멍청한 새끼가 집 근처에 버려가지고 빨리 검거가 됐던 거고, 체포 당시에는 인터넷에서 안 그래도 일본이 더운데 시신 부패하는 냄새 어떻게 오 년간 감출 수 있냐, 어떻게 아무도 모르냐, 이상하다 이런 반응이었거든요. 야스타카는 회사 창고가 시신 보관하던 시기에 이십칠 도로 실내 온도를 유지하고 있었대요. 냉동이 아니니까 부패가 되는 거고 누가 창고에 내려오면은 모를 수가 없겠지. 근데 왜 삼 년 동안 안 들킬 수 있냐고. 그걸 떠나 십팔 리터짜리 말통캔 네 개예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정수기 물통이 십구 리터쯤 됩니다. 여기에 사람 토막내도 둘이나 넣을 수 있나? 용량이 됩니까? 이런 설명을 할 게 많았어, 야스타카가 아직. 근데 재판이 끝났다는 거야. 이거는 사건이 나온 신문 기사인데요. 헤드라인이 심상치 않아요. 수상한 사람 둘이 밤에 캔을 운반했다고 써 있습니다. 말통캔 버리는 걸 본 목격자가 있대.
야스타카는 공범 얘기 같은 건 안 했단 말이야. 이 정도 정황이면은 사건을 다시 봐야 할 것 같거든요. 다시 바꿔서 말하자면은 야스타카가 인정하는 건 시신 훼손과 유기지 살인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대한 입증이 충분하지 않은 채 살인 혐의가 인정됐다는 주장이 있고 그게 완전 헛소리로는 안 보이기 때문에 어쩌면 억울하게 살인 누명을 쓴 엔자이 사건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뭐 이대로면 어느 쪽으로 막 생각할 수가 없는 상태에 갔잖아. 그럼 뭐해? 재판 끝났고 형 확정됐어. 이제는 법으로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고. 근데 찜찜한 게 너무 많으니까 얘기가 계속 나오는 사건인 건데 이 타이밍에 나의 뇌피셜로 마무리를 하자면 이천육 년 그날 회사에서 집에 돌아오니 갑자기 아내와 아들이 죽은 겁니다. 일단 이게 사실이냐부터 따져야겠지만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고 생각해. 야스타카가 결혼한 배경이 일단 이 사람은 대학을 남들보다 이 년 늦게 졸업해요. 학점을 못 땄나 봐. 왜 못 땄냐? 아내가 대학에서 만난 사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임신하는 바람에 결혼하고 애를 키우기 시작했던 거지. 그래서 공부도 늦게 다시 한 건데 가정생활이 제대로 되겠어? 원치 않는 임신을 한 건데. 이러면 아내 입장에서 남자 잘못 만나 자기 인생 잘못됐다, 꼬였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애도 낳았고 우울증이라도 왔으면은 그게 아들에게 전염됐을 수도 있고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회사 가고 집에 둘이 있으면은 애한테 남편 욕을 그렇게 하는 엄마들이 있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면은 애도 아빠를 무시하게 된다고. 이런 상태에서 야스타카가 또 가족 몰래 애 학비를 낼름 써버리니까 충격이 컸겠지. 안 그래도 우울증 심한데 남편이 개짓거리 한 거 못 참고 이제 엄마가 목숨을 끊어버린 거야. 여기에 아들도 따라 죽었을 수가 있어. 둘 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건 집안 환경상 가능한 일일 것 같아요. 야스타카가 살인은 인정하지 않는 게 이런 배경이지 않을까 가능성을 좀 보면은 생각하고, 그러면 계속 말하지만 씨발 토막을 왜 내냐 이런 거 보자면 그냥 야스타카가 죽인 건데 또 증거 없는 거 알고 거짓말하나 싶기도 해. 일본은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 옆집에 큰 소리 나면은 들을 법도 해요. 근데 무슨 소리 들었다는 사람이 없어 이날. 그럼 뭐 대체 어떻게 된 거냐? 범인 아니고는 생각하기 어려운 시신 처리 방법을 사용한 거야. 그래서 범인으로 보자니 동기를 알 수 없고 명확한 증거도 없다고. 시신 유기죄 빼면은 야스타카는 다 심증으로만 혐의가 입증된 사건이에요, 이게. 이런 상태니까 다 끝났는데도 말이 많은 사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생각도 댓글로 좀 남겨줘요. 야스타카 범인 같나요? 제가 뭐 대대는 안 달지만 다 읽긴 한다고요. 댓글이 사실 하루에 몇 개 안 달려. 그래서 안 읽는 게 더 어려워요. 다 봅니다. 많이들 써주시고요. 나는 또 이제 새로운 사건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